믿음이의 사례처럼 장기 기증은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소중한 일인데요. 하지만 장기 기증자가 많지 않아서 도움이 절박한 환자들이 애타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김윤미 기자입니다.
육 년 전 간경화 말기로 시한부 판정을 받은 강석근 씨.
병원 코디가 돼가지고 그러면 이 삼천 씨씨를 빼려면
마지막 방법으로 택한 장기 이식 신청이 강 씨의 인생을 바꿔놨습니다. 수도권에 사는 삼십 대 뇌사 환자의 간을 이식받고 건강을 되찾은 겁니다.
저는 저희 때는 이제 제가
여기에 이렇게 칼자국이 있단 말이에요. 그거 볼 때마다 이 주신 양반, 이 양반한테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어요. 그 가족한테도 그렇고.
하지만 강 씨처럼 필요한 장기를 제때 이식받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장기 이식을 희망하는 환자는 전국적으로 이만 육천 명이 넘지만 장기를 이식한 뇌사자는 한 해 사백 명이 조금 넘는 수준입니다. 지역에서도 지난해 장기 이식 사례가 스물아홉 건에 그치고 있습니다. 전체 뇌사자 열 명 가운데 두세 명 정도만 장기 이식을 하는 것인데 이 때문에 대부분의 대기자들이 몇 년씩 기다려도 순번이 돌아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
사람이 할 수 있는 선행 중에 가장 아름다운 선행이 아닐까 싶고요. 점점 더 이런 장기 기증 활성, 문화가 활성화되고 인식이 변화가 돼서.
한국장기기증원은 뇌사라는 의학적 판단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가 확산되고 생명 나눔인 장기 기증에 대한 인식이 개선될 때 장기 이식이 더 활발해질 것으로 기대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유미입니다.